주님 주시라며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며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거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님 주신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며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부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오늘은 출애굽기 33장에서 36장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11절, 시내산을 떠나라고 명하시다. 하나님께서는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더 이상 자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으시고 모세의 백성으로 그렇게 칭하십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급기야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는 하시되 사자를 보내서 인도는 하겠다. 그러나 그들과 동행하지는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신 약속, 출애굽기 19장 5절의 그 말씀을 폐기 선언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선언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동행을 거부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들이 슬퍼하며 몸에서 장신구를 떼어내어 회개하기에 이릅니다. 7절에서 11절에는 모세가 회막을 설치하고, 이때는 아직 성막을 완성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회막을, 이 회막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장소로서 회막을 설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기도하기 위한 임시 장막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그것이 바로 12절에서 23절 여호와께서 친히 가리라 하시다. 이 모세의 세 번째로 중보한 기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 중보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하여 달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가지 아니하시는 그 약속의 땅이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과 동행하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 그 증거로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데, 바로 그 영광의 일부인 여호와의 등만 보게 하십니다. 여호와께 지나가실 때에 모세를 반석 아래다 숨기시고, 그리고 지나가시는 그 영광의 그 뒤 여호와의 등을 보게 하시는 그러한 큰 응답을 주십니다. 34장 1절에서 9절은 두 번째 십계명 돌판, 이스라엘과 하나님 간의 시내산 언약의 갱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를 시내산으로 다시 오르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자신의 이름과 성품을 모세에게 반포하십니다. 이것은 다시 언약을 깨트린 이스라엘을 언약 갱신하는 그러한 주체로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십니다. 이때 모세는 첫 번째 등정 때는 하나님이 직접 돌판에다가, 두 돌판에다가 십계명을 직접 써주셨지요. 그러나 두 번째는 이제 돌판을 모세가 만들어 가지고 올라가서 그 십계명의 말씀을 받습니다. 10절에서 28절 다시 언약을 세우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한 모세와 더불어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아 파기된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시고 바로 이 십계명을 돌판에 새로 기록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언약 갱신의 조건으로 율법을 주시는데 1차 언약 체결 때 주신 율법의 요약으로서 하나님의 불변성과 말씀의 진리성을 증거해 줄 뿐 아니라 1차 언약의 갱신, 회복임을 증거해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히 더 재언급되고 있는 계명이 우상숭배 금지 규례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한 더 강력한 우상숭배를 교훈하고 경계하기 위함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29절 35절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하여 주신 십계명 돌판을 들고 하산하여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의 조건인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했습니다. 여기 특별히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다는 거지요. 모세의 얼굴에 그 광채는 백성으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했고 모세에게 신적 권위가 부여됐음을 드러내준 거지요. 그래서 모세는 백성들이 두려워했기에 자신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습니다. 이는 장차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사라질 율법의 영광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고 오직 율법이 예시하는 장차 오실 메시아의 영광을 대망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35장 1절에서 3절 안식일 규례. 이제 본격적인 성막 건축 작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일 규례를 백성에게 전달합니다. 4절에서 19절 여호와께 드릴 것. 모세는 먼저 백성들을 향하여 성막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리도록 명령하고 그 성막 건축에 필요한 예물의 종류를 구체적으로 밝혀줍니다. 이는 이 성막 건축의 모든 필요한 예물들, 또 재료들, 이것은 철저하게 자원적으로 했다는 거죠. 강제가 아니라 자원해서 정말 기쁨으로 자발적이고 헌신을 담아서 하나님께 그들이 드리도록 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20절에서 29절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 이 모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종 예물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들이 그 헌신과 또 그 말할 수 없는 그 감격을 가지고 그 당시 넘치도록 가지고 왔다라는 사실은 하나님께 드림에 대한 풍성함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30절에서 36장 1절은 성막 일꾼, 모세가 성막 건축 담당자들을 부르는 장면입니다. 모세는 31장 1절에서 11절에 하나님께서 지명하라고 하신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들을 세워서 이 성막 건축의 그 모든 일들을 담당하게 하십니다. 36장 2절에서 7절 예물로 드린 재료가 넉넉하다. 얼마나 그들이 자원해서 헌신했냐면 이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예물 헌납을 중지시킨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동참했고 헌신했고 그리고 넘치게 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8절에서 38절 성막을 만들다. 8절에서 38절 성막의 각 기구들을 하나하나 제작해 나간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막 기구들의 제작은 모세가 이미 시내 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식양에 따른 것으로 성막 기구의 제작 방법을 기록하고 있는 25장 10절에서 29장 38절의 내용과 그 순서에만 차이가 있을 뿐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33장 시내 산을 떠나라고 명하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회막. 모세가 함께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밖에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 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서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친히 가리라 하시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